안녕하십니까. 대산 뉴스! 네, 우리 안은규 리포터 이번에 대산중학교 직접 취재하고 오셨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을 취재해 주셨나요?
네, 저는 대산중학교의 테니스부를 취재해봤습니다. 지금 보시죠. 저희 대산중학교의 운동부들이 획득한 트로피가 있는데 보러 가실까요? 와, 이것은 이천이 년 삼월 십칠일 날 어, 테니스부 남중부가 충청남도 테니스협회에서 이 위를 한 트로피네요. 네, 그럼 최근에 획득한 트로피를 보실까요? 이것은 이천구 년 연천군수배 전국 주니어 로컬 테니스 대회에서 중등 여자부가 일 위를 해서 받은 트로피입니다. 네, 테니스부가 획득한 트로피 중에서는 이천이 년도에서부터 최근에 이천구 년도까지 아주 다양하네요. 테니스부의 역사가 아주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자, 그럼 이제, 어, 테니스장으로 가보실까요? 여기가 테니스장이거든요. 절 따라오시죠. 저랑 함께 구경하실래요? 지금까지 대산중학교 테니스장을 돌아봤습니다. 다음 리포터 나와주시죠.
여기는 구석기 시대부터 쓰이던 유물들을 볼 수 있는 향토관입니다. 자, 그럼 다른 학교에 없는 향토관을 구경해볼까요? 이 유물은 석기시대의 대산리 의순물에 발견된 갈판이라고 합니다. 그 밭을 가는 과정에서 발견됐다는데요. 한번 자세히 봅시다. 이렇게 향토관에는 많은 유물들이 있는데요. 이것이 대산중학교의 큰 자랑거리 같습니다.
네, 정혜정 리포터는 반딧불이 공부방을 취재하러 가셨다고 하는데요. 그 자세한 내용이 뭔지 함께 보러 가실까요? 정혜정 리포터!
제가 서 있는 이곳은 방과 후에 반딧불이 교실이 이뤄지는 교실인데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이 교실은 방과 후에 학원을 안 다니는 아이들이, 아이들을 위해서 선생님들과 옆에 위치한 공부대 학교 선생님들이 오셔서 가르치는 교실입니다. 그럼 반딧불이를 하는 학생들을 한 분을 뽑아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딧불이를 하면 성적이 많이 도움이 됐나요?
예, 부족했던 공부 시간을 두 시간이나 더 늘리고 친구들과 같이 함으로 지루하지도 않아 성적에 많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럼 반딧불이를 하면서 좋은 점은 뭐가 있을까요?
좋은 점은 저녁에 친구들과 같이 좋은 교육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듯 반딧불이로 인해 많은 학생들의 성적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앞으로도 반딧불이가 앞으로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저 또한 대산중학교의 명물인 교정을 취재하고 왔는데요. 아, 교정에 핀 꽃들과 후림을 보니 마음이 사, 따뜻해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한번 보시죠. 하나, 둘, 셋. 짠! 네, 이것은 저희 학교가 자랑하는 교정입니다. 저희 학교는 꽃이 예쁘게 피기로 유명한데요. 정말 그런지 한번 둘러보실까요? 네, 어떠신가요? 저희 학교는 매년 봄이 되면 저희 지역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꽃을 보러 찾아오곤 하는데요. 네, 저와 함께 이제 자세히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기 소나무를 보시면 저 소나무의 이름은 반송인데요. 일본, 일본과 소나무로서 오랜 역사를 자랑한답니다. 네, 이제 저쪽으로 가시게 되면 저희 학교가 이번에 새로 만든 저, 쉼터가 나오는데요. 지금 학생들이 놀고 있네요. 뭐하고 놀고 있는지 살짝 들여다볼까요? 네, 아, 예, 정말 재밌게 놀고 있는데요. 제가 살짝 가서 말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학생 정말 재밌게 놀고 있어서 말을 걸었는데요. 네, 우리 학교의 자랑거리 한 가지 있다면?
아름다운 교정인 것 같습니다.
네, 아름다운 교정이라고 하는데요. 그 외에 또 한 가지가 있다면?
네, 고민하지 말고 자, 우리 학교 자랑거리 한 가지 더 있다면.
합주가.
네, 아, 우리 학생이 부끄러워서 그러는 것 같은데요. 네, 저희 학교는 정말 자랑거리가 많은 학교인 것 같습니다. 네, 이곳은 우리 학교
우리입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학교를 둘러봤는데요. 네, 지금까지 어떠셨나요?
아, 리포터 경험도 해보고 이런 아, 오늘 한 활동에 대해서 많이 즐거웠습니다.
네, 다음 정혜정 리포터.
많이 즐거웠습니다.
네, 우리 안은규 리포터는 어떠셨나요?
네, 색다른 경험을 해서 괜찮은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한한규 리포터.
아, 앞으로 또 이런 기회가 온다면 다시 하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수고해주신 박경문 리포터.
어려웠지만 정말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우리 학교를 이렇게 홍보할 수 있어서 참 즐겁고, 즐거웠고요. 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Closer, I can hear the wedding bell. It's a fine day, I am wearing a blue shirt like the sky. I am standing in the line while holding confetti.